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 뭐 박스 큰 거 한 게 있죠. 박스 오픈하기 전에 솔직히 제가 현장에서 작업하다 보니까 이 그라인더 이용해 가지고 타일이나 대리석 코어 작업을 해요. 구멍 작업을 뭐 큰 파이는 아니고 여기 보면 26파이 25파이 정도 구멍을 내는데, 이 이제 타일이나 대리석 구멍 낼 때 뭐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어 가지고 그라인더 가지고 이제 구멍을 내면 문제가 뭐냐, 물 같은 거 공급을 안 해주면 열이 발생만 해가지고 이 코어가 얼마 못 쓰고 손상이 갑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습식하든가 안 그러면 천천히 작업을 하고 좀 식혀주고 천천히 하고 해야 되는데, 실제 현장에서는 그게 힘들죠. 보통 이렇게 배터리 넣어가지고 고속으로 이제 그라인더나 드릴에 작업할 때 고속으로 작업을 해요. 그래가지고 돌 작업할 때 타일이나 그럴 때 생각보다 열이 되게 많이 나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기존에 분무기나 다른 것만 공급하다가 안 되겠다, 너무 그게 이제 귀찮아가지고 자동 급수기를 한번 나와봤는데 메이커가 한 두 군데서 나오더라고요. 가격도 비슷합니다. 근데 한 메이커는 이제 12mm 젠더가 있어야 되고 또 다시 하고 좀 번거롭더라고. 대신 물 공급하는 게 여기 자체가 툭툭 눌리면 물이 공급된 게 사용 편의성은 좋았고, 요거는 이제 밸브식으로 돼 있는데 어떤 거 구매할까 하다가 일단 오늘 구매한 제품을 먼저 한번 사용해 보려고 구매했습니다. 저도 아까 현장에 사용을 안 해봤어요. 실제 앞부분 영상에서 보면 보이겠지만 제가 이거 촬영하려고 현장에서 이렇게 스티커도 있어요. 공사할 때 이게 공구 점검 스티커 항상 붙여야 되는데 깨끗하게 닦았습니다. 촬영하려고. 저는 이제 이 코어 작업할 때 고가 제품을 사용 안 하고 요 제품은 HPT 제품이에요. 뭐 밀워키 것도 있고 뭐 마키다 것도 그라인더가 있지만 이런 거 사용할 때는 뭐 굳이 고가 메이커가 필요 없더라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구매한 거 자동 급수기예요. 어찌 보면. 그래가지고 어떤지 한번 언박싱하고 실제 제가 현장에서 사용해보고 어떤지 이제 소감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면 유튜브에 이런 장비 리뷰가 별로 없어요. 업체 홍보 거 말고. 저는 공구 전문 리뷰어가 아니지만 현장에서 실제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많이 이야기를 해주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물, 크로마킹 이상하게 나오지만 물통 요 안에다가 저렇게 해서 안에 장비가 있다고. 이 물통도 좀 비싼데 두 개 업체 다 이 제품하고 호환되도록 만들어졌더라고요. 그게 좀 비싸도 어쩔 수 없이 이 물통을 샀습니다. 이렇게 박스 버리고 물통이 있고, 이 부분은 젠더 업체에서 여기에 맞게 호환을 해가지고 작업한 것 같은데, 요 젠더 부분은 이제 좀 개조해가지고 판매하는 것 같아요. 6리터 물통 이렇게 해가지고 물 넣고 여기서 압력 조정하겠죠. 이거야 뭐 넣어보면 압력하고, 어이씨, 이거 되네. 압이 이제 들어갑니다. 여기로 빠지겠죠. 그 중요한 건 이 물통은 아니고 이 급수기, 우진 타일 보이링 급수기라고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. 급수기하고 제품은 스패너 하나가 같이 들어오네요. 급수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공회전하면 제품이 파손됩니다 하고 적혀 있어요. 요게 뭐 이거는 사용하는 거는 간단할 것 같아요. 기존에 여기에 있던 이렇게 돌리고 빼고 여기에 뻔하지 뭐. 아, 젠더 또 사야 되나? 촬영하는 중간에 생각도 못했던 문제가 발생했어요. 뭐냐면 요 앞부분에 이게 이제 일반적인 그라인더에 사용하는 코어예요. 그래가지고 그라인더에 맞게 M15 작업이 되어 있는데, 요 제품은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이 회사 다이아몬드 뱅크한 코어 회사에서 나오는 게 지그가 다 M12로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 회사 제품 아니면 이게 안 맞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이 코어가 그래가지고 여기서 다이아몬드 뱅크에서 파는 젠더가 있더라고요. 이런 이제 아답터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혹시나 몰라가지고 두 가지 다 샀는데 여기에 다중차 코어 비트 그라인더용부터 해가지고 여기 10번 이게 이제 젠더 M15 되는 게 맞겠다 싶어 구매했는데 안 맞아. 왜? 우리는 여기서 판매하는 이렇게 고가 제품을 사용하지는 않을 거니까. 왜냐 이 회사에서 코어 파는 게 다른 회사 메이커보다 상당히 비쌉니다. 젠더 파는 게 쉽게 말하면 여기 M10이 꼽혀가지고 M12로 작동할 수 있는 젠더만 파는 거예요. 아답터만. 와, 그래가지고 저는 일반적인 코어는 M10짜리 쓸 거니까 뭐 다이아몬드 뱅크에서 파는 비싼 코어 쓸 필요가 없거든요. 막상 써보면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제품이 물 나오는 기능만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많이 검색해가지고 찾았어요. M12에서 M15 이렇게 젠더 연결할 수 있는 젠더 찾아가지고 여기서 판매한다 이거 알리에서 찾았어요. 알리에서 이게 3개를 구매했어요. 이게 구멍 뚫리 있고 여기로 M12가 꼽히고 여기로는 M10 되는 거. 그래야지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일반적인 코어. 그래서 조금 사용하기 전부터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실망이 컸습니다. 솔직히. 그래가지고 이 젠더 찾는다고 제가 한 2주 동안 고생한 것 같아요. 촬영하다가. 어쨌든 제가 필요한 거는 대리석을 이제 제가 코어 작업해야 되나 구멍 작업을 해야 되니까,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대리석 구멍을 내다 보면 그냥 물컵 가지고 물 넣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조립해 가지고 자동 급수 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이 제품을 산 거거든요. 돈 10만원 가까이 주고 테스트도 안 해볼 수 없잖아요. 이게 뭐 이 성능이 제가 만족할란가 만족 못할란가는 모르겠지만, 이런 부분 자기 회사 제품 말고 타 제품도 호환될 수 있도록 젠더를 좀 같이 팔면 좋지 않겠나. 개인적으로 일단 이런 부분에 좀 하나 좀 실망감이 좀 주어졌습니다. 제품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 현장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조절해가면서 뭐냐 이게 뚫을 수 있겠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 젠더는 제가 이 영상 더보기에 판매하는 주소에 공유해 드릴게요. 혹시 저같이 필요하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일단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을 했고요. 이 물통은 국내 6리터 뭐 수동 압착 해가지고 뭐 이 젠더가 이 회사에서 자기 제품에 맞게 약간 수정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기존에 저렴한 것들 많은데 어쩔 수 없이 이 회사에서 판매하고 추천하는 제품을 호환된다 해가지고 구매해가지고 샀습니다. 물통만 이것만 3만원 넘어요. 좀 비싼 감이 있어요, 솔직히. 뭐 다른 유튜브 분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지만 어째 보면 개인적으로 소비자를 위해 가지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. 제품 구성 같은 경우 보면 이런 것도 뭐 얼마 안 하는데 자기들이 직접 가공 못할 것 같으면 옵션으로 일반 이제 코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가지고 파면 또 좀 더 실제 이 제품 사보다가 만족해가지고 그 회사 제품 코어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코어 가격이 저렴하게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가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. 제가 실제 작업 필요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현장에 사용해가지고 제가 만족할 수 있는지 못하는지 봐야 되겠죠. 지금이야 일단 첫 느낌은 그렇게 좋은 감정은 아니에요. 우진툴에서 생각보다 조금 이 부분 때문에 실망이 컸습니다. 일단 이런 젠더 파는 데는 제가 더보기에 공유해 드릴게요. 이제 현장에서 테스트 해보고 실제 사용해보고 느낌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현장에서 이제 실제 사용하고 사용하는 영상은 한 컷밖에 이제 작성을 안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실제 뭐 작업할 때는 작업하기 바쁘지 영상 찍는 거는 좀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지금 이제 작업하고 가져왔는데 생각보다 먼지가 뭐 장비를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것보다 좀 사용할 때 막 쓰는데 다 쓰고 나면 한 번씩 닦아줘요, 그냥. 이제 젠더 사가지고 이거 이제 꼭 이게 안 파니까 이제 알리에서 구매하던 부분이 좀 있고, 그 다음 이제 실제 이제 요 밸브 타입이 있고 눌리는 타입이 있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다 보니까 이 물 이제 제끼니까 이게 25파이거든요. 그러면 요 안쪽은 물이 나오는데 그라인더가 좀 고속 회전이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실제적으로 작업해가지고 이 밸브 넣으면 요 이제 코어 돼 있는 데서 물이 회전되면서 좀 튀어나오면서 실제 여기까지는 잘 안 닿아요. 그래가지고 중간에 유량을 많이 틀면 이제 충분히 식혀주면서 작업을 하는데, 같이 있는 6리터 같은 경우는 압이 수동으로 넣는 거기 때문에 한 구멍 하면 물도 많이 소모되지만 압이 떨어지니까 그렇게 효율이 없더라고. 왜냐면 우리 수도가 뭐 고속회전에 갖다 대면 물 다 튕기는 거하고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이가 이때 빼가지고 꺼가지고 물 공급해주고 작업하고 공급해주고 작업해야 되거든요. 이는 이제 좀 20파이, 뭐 12파이, 13파이, 15파이인가 이상 된 거는 제품은 그것도 이제 물 커버가지고 부어가면서 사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. 나은데 이 고속 회전 때문에 그라인더가 요 밑에까지 물 전달이 되는 게 좀 약하다, 그 정도지 뭐 못 쓴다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기능이 실제 사용하는 사람에게 좋다 하면 정말 좋은 기능이에요. 이제 판단은 본인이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돈 10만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이 정도 좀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했습니다. 근데 저희 영상 보고 구매했는데 아, 나는 불편해서 못 쓰겠다, 그럴 수 있는 분도 충분히 있어요. 왜? 제가 사용해보니까 아, 이게 불편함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어찌 설명해야 될까 상당히 좀 고민을 했는데, 본인이 사가지고 일반 코어 사가지고 여기 M10짜리 해가지고 이게 젠더 사가지고 사용하겠다 하신 분은 이 밸브 제끼는 타입보다 눌리는 타입이 더 낫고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이렇게 틀어놨고 계속 쓴다고 물이 계속 공급된다고 보시면 안 되고, 필요할 때 약간 살짝 들어가지고 밸브 제끼 주든지 안 그러면 이제 눌리는 거 탁탁 눌리주면서 눌리면서 작업하면 생각보다 괜찮은 만족도가 나올 거예요. 분명히 불편함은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너무 길고요. 그리고 요거 작업할 때 카바, 감독관 있으면 카바 세워야 하는데 카바가 있으면 이 밸브나 눌리는 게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작업해 보니까 그냥 이번 영상은 이런 공구도 있다는 거, 필요하신 분은 한번 살까 말까 고민해 볼 수 있는 물 자동 급수기가 있다는 것 정도 설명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력하게 추천 못하겠어. 그냥 필요한 사람에게는 괜찮은 장비인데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